딱 하나, 바로 돈 공부를 하라 합니다. 돈 공부를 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저는 경남 거제 출신이거든요. 완전 촌놈이에요. 어부예요, 거의 어부. 안녕하세요. 유도하다 경매하는 족장의 까칠한 유튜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지방대생이 서울에서 실패하는 이유 3가지, 그리고 성공하기 위한 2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대생이 서울에 올라와서 적응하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지 못한 것을 인정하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은 서울을 꿈꾸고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방대를 나온 이유는요, 서울에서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성적이 안 됐던 거예요. 그렇다면은 무슨 말이냐, 내가 그만큼 노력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노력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최선이라는 것은 기준이 없거든요. 누군가는 최선을 다했다, 누군가는 100m 달리기를 18초에 뛰어도 최선을 다했다 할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12초에 달리는 사람도 있고요. 누군가는 22초에 달리는 사람이 있어요. 최선을 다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록이 얼마만큼 되느냐가 중요한 거죠. 최선을 다하지 않고서는 이야기합니다. 왜 서울에 있는 출신들만 더 잘해줍니까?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 인맥, 학연 따지냐 이렇게 물어봐요. 억울하다 그러면은 대학을 다시 다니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게을렀던 나를 생각하십시오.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게 맞는 거지. 좋아, 너 나보다 열심히 했어. 이건 인정하셔야 돼요. 다음 두 번째, 서울 사람들은 지방에 있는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생각 자체가 좀 달라요. 보면 제가 느낀 건데요, 서울은 지방보다는 좀 빡빡해요. 좀 더 빡빡한 곳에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문화가 다른 거예요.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생각이 다른 거죠. 이것도 인정하셔야 돼요. 왜 쟤네들은 깍쟁이야? 아니에요. 문화가 좀 달랐던 거예요. 서울 사람들이 지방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생각한다, 정이 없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문화가 다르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문화가 달랐다. 내가 커온 환경이 달랐다라는 거예요. 이 작은 도시에 몇만 명이 사는 것과 몇천 명이 사는 것 다르죠, 당연히. 그 문화가 다른 것을 인정하셔야지만이 내가 서울 생활에 실패하지 않고 적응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문화에 대해서 성공하지 못했거든요. 뭐 술을 먹어도 그렇고 놀 때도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운동할 때도 그랬고요. 공부할 때도 그랬고요. 이 적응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이 문화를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 문화를 적응하지 못하면요, 다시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나의 집으로. 문화를 이해하고요, 거기에 내가 맞추십시오. 내가 서울 사람들 바꿀 수 없다 그러면은 내가 맞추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실패합니다. 저는 실패했었고요. 지방대 아이들이 서울에 올라와서 실패하는 이유 세 번째, 대기업에 목숨을 걸지 말랍니다. 전 궁금한 게 있어요. 서울에 취업을 하러 오는 거 맞아요. 근데 다시 엄밀히 따져볼게요. 서울에 올라온 이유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왔나요? 돈을 벌기 위해서 왔나요? 돈을 벌기 위해서 왔어요. 그럼 대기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목매달지 마세요. 좋은 직장에 다니기 위해서 목매달지 마세요. 서울은요, 말 그대로 기회 땅입니다. 지방대 출신 촌놈들이 보면은 제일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제일 처음에 스펙을 쌓아요. 뭐 하려고? 대기업에 들어가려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려고. 어느 순간 내가 올라온 이유 자체, 나의 꿈, 나의 목표, 돈이랑 목표를 돈을 벌러 왔다, 돈을 벌러 왔다, 이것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대기업이 목표예요? 대기업은 지방에도 많아요. 지방에도 대기업이 많아요. 차라리 그러면 지방에 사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대기업에 계속 목숨을 걸고 직장에 목숨을 겁니다. 서울은 기회의 땅이에요. 기회의 땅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여기서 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이 널려 있다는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접하셔야 됩니다. 대기업 들어가서 승진 못했다고 투덜투덜 거리지 말고요. 대기업 들어가서 끝이 뭐죠? 임원? 안 돼요. 어차피 지방대 출신, 지방 출신들 대기업에 들어가서 임원하기 쉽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학연, 지연 못 따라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생각을 바꿔야 되느냐? 돈 버는 방법, 돈에 대해 생각하셔야 돼요. 돈에 대해서. 이상하게 대기업에 계속 목숨을 걸어요. 대기업 들어갈 수 있는지 아세요? 지방대 출신 대기업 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들어가는 사람 있죠. 하지만은 대기업 들어가는 사람보다 못 들어가는 사람이 더 많고요. 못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패배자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패배자 같이 집으로 내려갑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내려갔거든요. 지방에 내려갔다가 저는 다시 올라왔어요. 목숨 걸지 마세요. 대기업 들어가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서울은 정말 기회의 땅입니다. 스펙이 좀 모자라도 되고요. 취업이 좀 늦어도 됩니다. 대신 여기서 와서 서울에 있는 문화를 배우고 생각을 배우고 사람들이 어떻게 돈 버는지에 대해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서울은 부자가 많거든요. 부자가 많은 동네. 그렇다면은 반대로 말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땅, 기회의 땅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서울입니다. 자, 그러면요, 반대로 지방대 출신이 서울에 상경을 해서 돈을 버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로 돈 공부를 해라입니다. 돈 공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우리는 돈을 벌러 왔습니다. 서울에 꿈을 위해서 왔고요. 목표를 위해서 왔어요. 그 먼 곳에서 서울까지 왜 왔느냐? 우리는 서울에 있는 사람들보다는요 더 패기 있게 올라온 거예요. 마음가짐 굳건히 먹. 대한민국 교육이 참 신기한 게요, 국어, 수학, 뭐 과학 다 알려줍니다. 딱 하나 알려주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돈 공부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영상들도 많죠. 돈에 대한 이야기. 왜? 저는 돈을 벌러 왔거든요. 제가 서울에 올라오고 수도권에 올라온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 왔습니다. 돈. 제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서울 아이들을 못 따라가겠어요. 서울 출신들을 못 따라가겠어요. 학연, 지연을 못 따라가겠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따라갈 수 있는 게 있었어요. 뭐냐? 돈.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그거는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사회에서 알려주는 겁니다. 직접 부딪히고 그러면서 알아가고 그러면서 벌기 시작하는 게 돈 공부더라고요. 보니까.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그 어떤 사람들도 평등합니다. 왜? 그간 학교에서는 알려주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서울 아이들, 서울 사람들, 서울대 출신, 서울에서 나온 서울 출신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딱 하나, 바로 돈 공부를 하라 합니다. 미친 듯이 하면요, 생각보다 더 빨리 나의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돈 공부를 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서 보고 배우고 듣고 공부하십시오. 저는 촌놈이잖아요. 촌놈. 저는 경남 거제 출신이거든요. 완전 촌놈이에요.
어부예요. 거의 어부. 어부. 기분 안 좋으면 바닷가 보고 거의 어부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대우조선소에서 배를 만드셨던 분이셨어요. 그랬던 제가 서울에 올라와서 서울 사람인 척 하잖아요. 그럼 어설퍼요. 그럼 더 우스워요. 사람이 되게 우습다니까요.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있었어요. 왜 서울에 와서 서울 사람인 척 하죠? 서울 사람이 뭐가 좋아요? 내가 서울 사람인 척 하면은 뭐가 달라지나요? 아니요. 촌놈이면은 촌놈답게 행동하세요. 촌놈이라는 게 뭐죠? 촌놈 하면 떠오르는 거. 무식함? 패기? 그쵸? 좋게 말하면은 패기고 나쁘게 말하면 무식함이잖아요. 무식하고 패기 있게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거 하나가 서울 아이들과 다른 거예요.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 스펙을 쌓는 것도 중요하죠. 취업을 잘하는 것도 중요해요. 내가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해서 돈 공부를 한다, 중요합니다. 돈을 번다 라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서도요, 뭔가 다름이 있어야 돼요. 그 아이들이 깍쟁이 같이 하는데 내가 아무리 깍쟁이 같이 한다 그래서 깍쟁이 같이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서울 깍쟁이라 그러잖아요. 서울 깍쟁이 같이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나의 색깔을 살리셔야 돼요. 나의 짙은 나의 색깔을 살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다고 독고다이 같이 나가라 이런 게 아니고요. 내가 굳이 서울 사람인 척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굳이 서울에 올라와서 서울 사람인 척 하지 마세요. 촌놈이면 촌놈답게 밀어붙이시고요. 뚝심 있게 나아가십시오. 그게 어울립니다. 저는 그랬거든요. 어때? 촌놈인데 어때요? 촌놈이고 안 촌놈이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촌놈이고 서울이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서울 사람인 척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촌놈이 맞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